간헐?
간헐적 월급, 돈 넣고 돈 먹기, 아, 받고 더블로 해.
네. 네.
왜 그러는 거예요, 권 PD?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여러분의 고견을 여쭙고자 이렇게 영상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2020년을 맞아 디에디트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해볼까 합니다. 바로 디에디트 뉴스레터. 뉴스레터 아시죠? 그래서 오늘 디에디트 뉴스레터 서비스 런칭을 앞두고 담당자를 한번 모셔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우, 낯익은 청년이네.
네. 아이고.
자기소개!
네, 안녕하세요. 디에디트의 야심찬 프로젝트 뉴스레터 담당자 <laughs> 에디터 B입니다.
오늘 이렇게 잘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왜요? 쿠션을 이렇게 안아야 이렇게 안심이 되나요?
네, 안정적이더라고요. 이렇게 하는 게.
아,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똑바로 유튜브 로고가 잘 보여서 사람들이 구독을 받을 수 있도록. 아, 에디터 B 요즘 뉴스레터 준비하느라 엄청 바쁘다면서요.
네, 아이디어를 계속 모으고 있어요. 네.
아, 어떻게 많이 모였나요?
이게 돌과 돌끼리 부딪히면 돌 부스러기밖에 나오지 않는다라는 깨달음이 있어.
<laughs> 불꽃이 일고 있나요?
네.
부싯돌인가요?
힘드네요. 네.
네. 아, 디에디트 뉴스레터를 왜 준비하고 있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사실 디에디트에 컨텐츠가 정말 많거든요.
그쵸.
유튜브는 두 개 채널에서 계속 일주일에 한 개씩 이상 올라오고, 네, 웹사이트에서도 하루에 하나씩은 꼭 올라오거든요.
굉장히 많이. 그쵸.
채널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약간 힘들어할 수 있는데, 그래서 채널을 다 일일이 찾아가지 않고도 뉴스레터 하나만 구독을 하면 다, 아, 디에디트 요즘에 어떤 기사가 올라오는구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그런 걸 준비하는 거죠.
편하게 볼 수 있도록 뉴스레터 하나로.
그렇죠. 네네네.
<laughs> 아, 정말 좋네요.
네네네.
3년 넘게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가끔은 사람들이 이제 유튜브만 보는 분들은 되게 놀라. 댓글로. 헉! 아니, 웹사이트가 있어요? 아니, 에디터 H랑 M이 글을 쓰는 사람이었어요. 이렇게 깜짝 놀라시더라고. 그리고 반대로 옛날부터 웹사이트에서 글만 읽던 독자분들은 유튜브를 뒤늦게 보시고 헉! 아, 두 분이 아, 이런 느낌이었어요. 아, 되게 상스러우시다. 이렇게 약간 깨닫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진짜 뉴스레터 하나로 디에디트의 모든 컨텐츠를 볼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죠?
네.
그래서 오늘 에디터 B 왜 영상에서 이제 구독자분들의 의견을 묻고 싶은 영역이 대체 뭔가요?
이게 또 뉴스레터를 시작을 하려면은 이름이 또 중요하잖아요. 근데 저희가 디에디트 뉴스레터라고 하면은 너무 딱딱해 보여서 인사이트를 관통하는 디에디트 뉴스레터의 색깔이 딱 담긴 그런 이름을 짓고 싶은데 그 과정이 너무 험난해서, 네, 구독자분들의 고견을 여쭈기 위해서.
그치. 아. 아. 네. 아, 그쵸. 아, 그렇죠.
네.
사실 진짜 실제로 최근에 전 직원인 4명이서 머리를 맞대고 하루에 1시간씩 뉴스레터 이름 정하기 훈련을 하고 있거든요.
네. <laughs>
그런데 어떤 게 나오고 있나요?
할라피뇨.
누구예요?
아, 할라피노 제가 한 것 같은데 뭔가 톡톡 쏘는, 네, 탄산수 이런 것도 있었고요.
누가 낸 거예요? 뭐 매콤하다? 아, 네네네.
H가 냈었던 아이디어였고, 네, 플로피 디스크 뭐 그리고 저 10분 정도 늦을 것 같아요.
네, 나야? 아, 미쳤나 보네.
이건 뭐지? 아, 범디가 아, 네.
<laughs> 곰피디가 지가 그랬네요.
네, 이건 아니고요.
곰피디가.
네, 씀씀이 권피디가 아이디가 진짜 아이디어가 정말 많아요.
네. 아.
간혹 네.
간헐적 월급, 돈 넣고 돈 먹기.
네.
아, 받고 더블로 해. 왜 그러는 거예요, 곰피디? 아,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비에 대해서 이제 돈 쓰는 재미에 대해서 말하는 미디어고 그런 뉴스레터다 보니까 뭐 불타는 통장, 탕진잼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나왔어요.
네. 급여일, 유행통신
그래서 이제 좀 구독자 여러분들이 딱 어떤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 제목을 읽는 순간
요것만 보면 아, 트렌드를 알 수 있다. 요즘 트렌드, 아, 이런 거구나. 요런 물건 새로 나왔구나. 요런 걸 알 수 있는 느낌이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생각입니다.
네.
그런 느낌. 아, 디에디트 뉴스레터 하나만 구독해도 내가 이 시대의 개인싸가 된다.
네.
내가 돈 쓰는 재미를 꿰뚫어 볼 수 있다. 뭘 사야 할지 알 수 있다. 이런 느낌이 들 수 있게 여러분이 좀 의견을 보내주시면 좋겠어요. 댓글로, 아, 메일로 받아야 되는구나.
네.
어느 메일로 받냐면 b@diedit.co.kr 지금 자막에 나가고 있죠. 이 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상품이 뭐죠? 상품 뭘로 정했어요?
상품이 모두가 좋아하는 치킨.
아, 치킨. 아, 좀 시시한 것 같지만 치킨, 아, 10마리를 한 사람한테?
<laughs> 치킨 10마리를. 네. 아니요. <laughs> 한 분에게 하나씩.
<laughs> 아, 10명을 선정해서 좋은 의견을 주신 분들 중에는 10명을 선정해서 치킨을 보내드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뭐 기프티콘으로 보내주나요? 요즘 이런 말 안 쓰나? 기프티콘이라는 말?
선물하기로.
아, 카카오톡 선물하기.
네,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네.
야, 요즘 기프티콘이란 말 안 쓰냐?
저 써본 지 오래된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치킨이 걸려있는 서바이벌 프로그램 뉴스레터 제목을 찾아라. 에디터 B 메일로 응모해 주시면은 저희가 좋은 의견
네. 추렴해서 골라보겠습니다.
뉴스레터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시죠.
에디터 B였습니다.
H였습니다. 메일 많이 보내주세요.
19,000원짜리 치킨으로.
와, 비싼데?
네. 후라이드 이런 거 말고
대표님이랑 합의가 된 부분인가요?
제가 설득해 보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혹시 사비로 19만 원 쓰나요?
제사비요?
네. 디에디트 뉴스레터!
화이팅!